안녕하세요. 땅집 정보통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평화로운 탈출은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 편한 삶이 무엇보다 중요한 가치라 생각합니다. 초토화된 부동산 시장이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새로운 풍요와 새로운 기회가 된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아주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조용한 시골집만이 제공할 수 있는 평온함을 즐기며 조용한 환경에서 나만의 안식처가 되는 시골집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모자람 없이 온전한 귀농귀촌의 매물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오롯이 나만의 평온함을 제공하는 오늘의 매물은 한적한 마을의 특별한 삶을 제공할 것입니다. 물건의 자세한 정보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땅집 정보통은 추락한 부동산 시장을 새로운 기회로 바라보고 반값 이하의 물건을 선별하는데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을 찾아 보답하겠습니다. 매물 소개 시작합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앞에 보이는 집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벽돌 구조라 튼튼해 보이죠? 이천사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입니다. 주택의 옆쪽 모습입니다. 주택은 반듯하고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보이네요. 주택은 이십 평입니다. 여기는 다섯 평 정도 되는 다용도실이고 다용도실과 합쳐 실제 사용하는 주택 면적은 이십오 평 정도 됩니다. 토지 면적은 약 팔십팔 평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이고 계단 밑이 보일러실입니다. 주택은 앞에 논보다 일 미터 정도 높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파란 하늘이 있고 고요한 논 중앙에 주택만 덩그러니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다섯 평 정도 되고 주택에 시공하여 주택 평수를 늘려놨습니다. 주택의 상태를 보면 어느 정도 수리는 된 것 같아 보입니다. 위치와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오늘의 물건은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 경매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경남 하동군 북천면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로는 산청군, 우측으로 진주시, 왼편으로 구례군이 있습니다. 물건지는 남해고속도로와 통영대전고속도로 사이에 있고 톨게이트는 모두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하동군청까지 거리는 이십 킬로미터, 이십오 분 정도 거리입니다. 면사무소까지 거리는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면사무소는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면사무소 인근에는 할인마트도 있고 전통시장도 있습니다. 은행도 있어서 웬만한 편의시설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금액 안내 이어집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의 감정가는 약 천백만 원 정도입니다. 건물의 감정가는 삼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제시외 건물은 오백육십만 원 정도이고 전체 감정가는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 정도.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삼백이십만 원이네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오전 열 시까지 경매법정에 가시면 되고요. 현재 삼 차 진행 중입니다. 이번 차 얼마 안 남았죠? 유찰이 된다면 다음 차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차 사 차는 감정가의 오십일 퍼센트 하락하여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니 이 금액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찰의 가능성을 잘 따지셔야겠지만 이번 물건은 이천오백만 원까지 추락한다면 가볍게 귀촌하기에는 좋은 매물이라는 생각이 되네요. 한 푼이라도 싸게 받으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이번 물건 가격도 저렴하고 조용한 시골주택을 원하셔서 경매에 참여해보고 싶다는 분들은 입찰표를 미리 작성하셔서 출력해 가세요. 법원에서 허둥대지 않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는 습관입니다. 하단에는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잘 읽어보시고 작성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감정평가 이어집니다. 토지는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의 지목은 대이고 토지의 전체 면적은 팔십팔 평 정도입니다. 지적도상 땅 모양은 이렇고요. 이 부분이 도로입니다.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입니다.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사 년이고 불법 건축물 위반 사항 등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건물은 일 층짜리 단독주택 십구 점 삼 평, 제시외 건물 다용도실은 오 평 정도 되는데 주택과 붙어 있어 주택의 실사용 면적은 이십오 평 정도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시외 건물 이 번은 보일러실이고 한 평 반 정도 됩니다. 감정평가서의 건물의 구조를 보면 시멘트 벽돌조, 철근 콘크리트 슬라브 지붕, 단층 건물로서 외벽은 치장 타일, 치장 벽돌, 몰타리, 페인팅 마감 등, 내벽은 벽지 붙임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바닥은 장판지 깔기, 일부 타일 붙임 등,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로 되어 있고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설비 내역 살펴보면 건물은 유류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타 부대 시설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 부합물 및 종물이 소재하며 구조, 규모, 이용 상황 등을 고려할 때 사용 수익 처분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기 기역이 부합물의 위치이고 기역은 다용도실이고 니은은 여기 보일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공부와의 차이 없습니다.
통하였느냐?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분석 확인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자가 있으면 여기에 기재되는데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임차인 및 점유자 현황을 보면 여기 한 분이 임차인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땅집정보통 구독자님들은 금방 알아보셨죠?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육 년이고 전입일자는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임차인은 경매 등기 후에 임차를 하셨네요. 그래서 대항력 없습니다. 여기에 옥션통은 경매 등기 이후에 전입되어 있다고 빨간 글씨로 보기 좋게 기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확인할 수 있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정보 사이트 옥션통을 추천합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에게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제시외 건물 포함, 위에서 설명드린 다용도실과 보일러실도 매각에 포함된다는 내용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 라고 판단됩니다. 토지 등기부와 건물 등기부도 살펴보았습니다. 인수되는 권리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땅집 정보통은 다음에도 좋은 매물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알림을 전체 설정으로 하시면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